지금 리그전 들어오고 한 판도 안 돌렸거든요. 한 판도 안 돌린 상태에서 천칠백오십 등. 아마 한, 한 삼, 사 연승만 하면, 하, 진짜 좀, 와, 뭐야! 구원핵 만났어. 어, 왜 이렇게 오랜만이네. 아, 얘 그건데. 얘 렘, 메렘나 썼던, 썼던 것 같은데. 메렘나 번개였던가? 메렘나, 하여튼 메렘나였던 것 같아. 맞나? 아씨. 아, 이 너무 안 좋은데, 이거. 어, 진영이 너무 안 좋은데, 큰일 났다, 야. 어씨, 아, 아니다. 또, 또, 큰일 났다. 와, 잠시만, 큰일 났다. 야, 이거 피닉스 때문에 저 세상 가겠는데. 와, 저 세상 갔다, 이거. 큰일 났다. 와, 이거 큰일 났다. 야, 큰일 났다, 이거. 아, 파볼이었죠? 아, 아, 잠시만. 아, 근데 이렇게 해도 좀 자, 잣된 것 같은데? 이 피닉스를 지금 로자 나올 코스트는 지금 아슬하게 안 나올 거거든. 어, 나왔다. 아씨. 아, 설마! 안 돼! 오! 오, yes! 파볼 빠졌고. 아, 이걸, 이걸 잡아줘야 돼. 아, 미친, 저게 죽는다고?
아, 늦었다. 아, 씨. 아, 아슬아슬했는데. 아, 아, 이거 미친. 아, 이거 큰일 났네. 어, 파볼 위치도 예술인데. 와, 개빡세다, 진짜. 와.
창봉아 힘내라 하은 제이더블유김님 슈퍼채팅 삼천 원 감사합니다. 이게 얼챔의 벽.
얼챔은 얼챔이지. 근데 확실히 얼챔이 게임 플레이가 재밌네요. 트로피전이랑은 아, 아 반칙. 아, 상당히 실망스러운데? 아, 씨, 실패했다. 아, 반칙. 헤이, 반칙. 아, 씨, 반칙. 아유, 씨, 반칙.
어우. 아, 반채! 아, 미친 거 아니야? 아, 진짜, 씨. 미친. 아, 미친 거 아니야? 아이, 너무하네? 아이, 그, 저, 선을 넘, 어이, 씨발, 뭐야, 개같이 말했다. 아! 아니, 어떻게 저게 사 코스트야, 저게. 아니, 씨, 저게 어떻게. 아, 씨, 이거 반대로 보내뿌가, 그냥? 아니, 꺼져, 이씨. 아하하! 삼 코는 원래 주고 해야 되는 거 아님? 여기다. 옳지. 가보자, 한번. 아, 상대방 왜 패를 안 꺼내냐, 근데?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님? 아, 늦었어. 아, 좀 빨리 쓸걸. 까비. 피닉스 오코데도 쓰냐고? 어, 쓰지. 와, 뭐야. 저 무슨 덱이죠? 정제소에. 자, 정제소에. 몽크 스킬 이 코데도 쓰냐고? 안 쓰지. 아, 아, 나 근데 좀 무서운 듯? 나 지금 약간 좀 떨고 있는 듯? 번개 있을까봐. 어. 아씨. 나이스. 번개 없으면 뒤져야지. 야, 근데 진짜 몽크 미쳤다. 쨍.
그래, 뭐, 씨. 야, 상성이 또 이렇게 해야지. 그잖아. 상성이 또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는 거지. 그래. 어우, 편하다. 골렘에 번개 없는 덱 많아요. 예. 아유, 지금 스펙 그대로 피닉스 오 코 넘어간다고 해도 쓸걸? 예, 원래는 그 정도 돼야지 쓰는 거지. 와, 이거 점수 떨어지, 야, 지금 천구백사십이 점이면 그 내가 이기면 개꿀이고 지면은 얼마 안 떨어지잖아. 미친 개꿀 아니야? 상대방 입장에선 좀 <laughs> 개킹받는 그런. 아, 씨발 뭐야. 이런 젠장. 내 몽크 어디 갔어? 어, 씨발! 아, 왜 이래 되는 거지? 야, 초반에 진짜 귀신같이 들어왔다, 엘바. 음. 야, 뭐야? 아, 점수 차이 별로 안 나네. 몇 점 까였지, 나 방금? 일 점 까였어? 아, 십사 점 까였어? 아이씨. 까비. 이렇게 한번 들어가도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어차피 뭐 피닉스 나오잖아, 또. 모르겠다, 들어가자. 아, 좀 빨리 쓸걸. 미친. 이게 스펠 반사시키기가 생각보다 뭐 쉽진 않아서. 뭘까요? 광부입니까?
저게 예측을 해야 되는 거라서 쉽지는 않아. 어허. 번개 반사는 안 되고 데미지 흡수는 되고. 바통 안 빼도 되는데 패 돌려야지. 와, 잠시만. 너무, 와, 잣대 또 너무 센데? 아, 일드가 녹아보네? 와, 그, 자, 잣됐는데? 와, 이게 녹아보네? 대기해야겠다. 덱이 비슷하다고? 글쎄. 아, 끝내라는 거구나. 아, 여러분들, 이게 등수가, 이게 클로에서는 등수가 그렇게 의미가 딱히 없어요. 예. 물론 이제 그런 건데, 자기 위하는데. 어, 근데 실력적으로 보면은 사실 크게 의미는 없어요. 상성이 좋으면 어차피 이기는 거라서. 어느 정도 수준까지 올라오면 이제 상성이 중요한 거지. 그래도 내일 영상 어그로 끌긴 좋지. 삼 등? 별거 아니었어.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 아, 상대방 좀 되게 이상하다. 오, 씨. 야, 잠시만, 내가 실수했다. 석궁이다. 아, 이거 패도 안 보고. 패도 안 보고 이렇게 들어와 버리면 어떡하냐. 아, 나 진짜 바본데. 하, 상대 석궁인데. 아, 상대방 석궁이다. 이거 막아주고. 이것도 막아주고.
와, 개꿀이다 진짜. 석궁 맞아. 그러니까 상대방이 나 석궁, 나 몽크 빠졌을 때 상대방이 석궁 깔았으면 나 진짜 위험했거든? 예, 근데 다행히 그 타이밍을 못 잡았지. 와, 원래 상성이라면 진짜 말도 안 되게 내가 개뚜까 맞는 상성이거든, 저 덱한테. 와, 속이 뻥 뚫린다 진짜. 아니, 그냥 가스 활명수 먹은 것 같아. 사십오 점 밑딘. 석궁 맞아. 예. 지금 몇 등이죠? 아니, 석궁이 돌았어. 패가 돌았지 당연히. 왜냐면 봐봐. 자, 포인트 찝어주자면 돌았는데 상대방이 왜 함, 함부로 못 꺼낸 건 있지. 왜냐면 내가, 내 덱이 무슨 덱인지 모르니까. 몰라서 한 번 더 텀을 보자 했는데 그 텀이 마지막 기회였던 거지. 보면은 자, 여기서 자, 내가 자, 이렇게 보고 아직까지 석궁이가 몰라. 몰랐지? 그게 막 서로 해. 근데 여기 정제소 봤잖아? 이게 독 깔지? 이까지는 그냥 뭐 양호 비슷하고. 자, 여기서 약간 느낌이 좀 이상했어. 이상했는데 아처퀸 보자마자 아차 싶었어. 자, 한 바퀴 한 사이클 돌았죠? 자, 돌았는데 자, 여기서 내가 빠졌잖아. 스킬이 스킬이 빠졌고, 그리고 지금 이제 싸먹혔잖아. 예, 싸먹혔는데 여기서 어, 석궁 깔았으면은 끝났지. 예, 끝났죠. 여기서 깔았으면 끝났죠. 상대방 스킬 남아있잖아. 이거 아직 스킬 안 썼잖아. 어, 어 스킬 안 썼잖아. 끝났다니까. 근데 여기서 정제소 욕심을 부렸다. 우리 수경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안 썼어. 뒤에 썼거든. 어? 나 이거 좀 미스일 수도? 나 좀 약간 무리한 걸 수도? 아, 나 지금 약간 좀 많이 미스한 걸 수도? 호그라이더면 큰일 난 걸 수도?
자, 이렇게 되면은 상대방이, 예, 그렇죠. 내 덱을 모르거든. 그래서 아마 로켓이 있을 겁니다. 요거는 상대방이 도끼맨이 있을 거거든요. 지금 저 덱이 많은 이유가 호도끼 덱이 지금 메타에 괜찮거든. 자, 요거도 괜찮아요. 무리만 안 하면 되거든. 까비. 와, 근데 이거 그만 땡겨야겠다. 이거 큰일 나겠다. 와, 이거 진짜 큰일 나겠다. 이제서야 봤어. 야, 잠시만, 큰일 났다. 아, 근데 이거는 괜찮대. 어차피 뭐. 아, 이런 실수하면 안 되는데. 자, 요거는 상성 아름다웠죠. 그렇죠. 그런 장단점은 있습니다. 이게 이 제가 플레이하면서 느낀 거는 어느 정도 고득점으로 올라가면 뭔가 정해진 그 빌드가 있어. 많이 상대해본 덱은. 근데 처음 보는 덱이다. 그러면은 승률이 확 떨어져요. 확 떨어져서, 그래서 제가 메타 덱을 안 쓰는 이유 중에 하나도 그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나 아는 덱을 써버리면은 상대방이 대처를 너무 잘해. 그래서 메타 덱을 안 쓰는 그 장점 중에 하나가 이런 거긴 해요. 예, 포인트가. 와, 근데 이 판이 진짜 컸다. 이 판이 진짜 컸고, 그 다음에 뭐 이것도 좀 컸고, 와, 이거는 진짜 외통수 맞았고.